예, 오늘의 영상일기 두 번째 오늘 기록으로 남겨보고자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삽목 모종입니다. 아주 튼튼하게 지금 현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아주 이 모종이 아주 튼튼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것은 지금 현재 20일 전쯤, 약 한 3주 전 이렇게 삽목을 했던 것이고요. 거의 1개월 가까이 이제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어제까지 지난주에 여기 이만큼 이 공간을 지금 한 500주 정도가 지금 출하가 돼 있고요. 요것은 이 수분수입니다. 수분수는 이렇게 단계별로 이런 식으로 파종을 해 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것이 지금 요즘에 나가는 거고요. 여기 현재 이렇게 수분수는 이렇게 뿌리채 뽑아서 이렇게 비닐봉지에다 넣어서 이렇게 보내고 있고요. 현재 이것은 현재 저 끝까지 다 나가도 다 지금 발송을 해도 될 만큼 아주 우수하게 잘 자라줬습니다. 지금 여기가 그 삽목 모종 지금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온도를 맞춰 가지고 여기에서 삽목이 약 한 4일 정도 이 삽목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저쪽 저 끄트머리에서 경화를 시켜서 이렇게 오늘 요게 나온 것입니다. 오늘 나온 것이고요. 아주 잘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. 이렇게 이 단계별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런 것은 뿌리가 완전히 거의 다 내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이제 곧 앞으로 이제 한 일주일 이상 있으면은 이 정도는 출하가 되고요. 이렇게 단계별로 계속 이 삽목모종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마디뿌리 받은 모종과 삽목모종을 이렇게 병행하고 있는데요. 현재 지금 전부 다 발송되고 있는 모종들은 지금 삽목모종들입니다. 아직까지 마디뿌리 받은 모종은 이제 5월 달 들어서부터 이제 발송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그 삽목 모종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일기로 남겨봤습니다. 올해는 이렇게 아주 삽목도 아주 건실하게 아주 잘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